안녕하세요. 즐거운 청카바입니다. 타지메 여행에서 제가 염두에 둔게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그중에 하나는 동물들을 최대한 자연 상태에서 보는 것이었고요. 다른 하나는 바로 눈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타지메를 여행한 게 11월 중순이었는데요. 초여름이라서 기대는 별로 안 했지만, 일기에 뭐 영하로 내려간다고 해가지고 아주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렇게 산 밑에서 캠핑을 했습니다. 근데 결과는 꽝. 여러분은 지금 즐거운 청카바 TV를 시청하고 계시고요. 즐거운 청카바는 호주에서 아이들과 함께 캠핑카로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타지메니아에서 여섯 번째로 높은 크레이들 마운틴이고요. 높이는 1,500m 정도 됩니다. 산 꼭대기에 눈이 보이죠? 아이넷을 데리고 미끄러운 산을 올라가기는 힘들 것 같아서 난이도가 낮은 6km 정도 되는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초입부터 진눈깨비가 내려줍니다. 조금만 더 추워지면 눈을 볼수 있을 것 같은데 기대해봐도 될까요? 同に

그리고 아쉬운 마음에 난이도를 조금 높여 가지고 산을 타기로 결정했습니다. 산이 너무 가팔라 가지고 우리 막둥이는 뒤에 엄마랑 따로 놔두고요. 네블. 쟤는 스노우. Yes, it's snow. What's the snow for? Maddie. I was gonna put help me like with snowball. Oscar, oh, so you got snowball. Snowman. Snowman who for who? Maddie. Maddie. Oh. What are you having it, Harry? For what? Look at me. Maddie. For Maddie. Okay. <laughs> Surprise, Maddie. 우리 막둥이 메디는 추워가지고 내내 찡찡 t 는데 처음으로 환하게 웃네요 크레이 e 마운 n t 올라가기 전날이나 올라간 날도 날씨가 정말 추웠거든요 그런데도 날씨가 영하로 안 내려가가지고 눈을 아예 못 보면 어쩔까 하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아주 다행스럽게도 이렇게나마 눈을 볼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 l 무량 하더라 b 요 이 아이들에게는 난생처음 보는 눈이고요. 또 난생처음 만져보는 눈이죠. 둘 셋째는 저눈한 덩어리를 내내 가지고 다니다가 막판에 떨어뜨리고 또 엉엉 울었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다음 영상을 더욱더 쉽게 시청하실 수 있고요. 손가락 따봉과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